응?
아, 그 제품은 원래 좋다.
오. 요즘 케이크 이렇게 나와요?
제품이니까. 카페에서 파는 게 아니야.
구독자가 보내준 거야?
응.
오.
와, 유튜브 할만해.
야, 오, 이거 다 비싼 건데, 이거.
오.
이번에 그 뭐지? 그, 하기, 아, 그 케이크 뭐라 그러지?
우와, 우와. 조각 케이크?
아니, 병신 새끼, 진짜. <laughs> 근데 찍은 게 웃겨.
아, 뭐지? 약간. 와, 엄청 꼼꼼. 와, 씨, 미쳤다. 이거 유튜브 영상 올려야겠다. 와, 여러분 잠시만요. 이거 누가 보냈지? 와, 근데 진짜 미친 것 같은 게, 와, 진짜 고맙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통, 통나무인가? 제가 오천 명 넘었잖아요, 구독자. 그래서 보내주셨나 보다. 와. 어, 그럼 제가 솔, 솔, 솔리드레이어님 <laughs> 버튼 먼저 받았는데요? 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
감사합니다. 제가 구독자 버튼을 받네요. 이렇게. 제가 아마 리성님 다음으로 투, <laughs> 두, 두 번째지 않을까. 진짜 이번 생일은 최고의 <laughs> 생일이지 않나. 아무튼 지금까지 원주피카츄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만 명이 될 때까지 화이팅!